연말에 코스트코가 세일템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구경하러 왔어요. 딱히 뭐 필요한 게 있는 건 아닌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얼마나 사게 될지 모르겠네요. 입구부터 이런 기프트 카드가 많았는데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선물할 곳들이 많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종류도 많았어요. 뭐 시즈캔디는 워낙에도 있었고 이런 크럼블 쿠키도 있었는데 이런 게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는 주로 베가스 식당들인 걸로 알고 있는데 게다가 15불 할인이에요. 가실 분들은 여기서 사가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스테이크 하우스 그리고 루시엘도 지금 5불 할인 중이었어요. 여기는 그래도 나름 인기가 많은 레스토랑이니까 가려고 계획하시는 분들 여기서 구입하세요. 근데 이날 특이했던 거는 한국 코리안 바베큐 제니라는 곳 기프트 카드가 있더라고요. 저는 여기 가보지 않았는데 베가스에 오래 사신 분들은 다 아는 식당이 있더라고요. 100불치를 80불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저렴한 것 같아요. 서브웨이는 워낙에도 쿠폰을 많이 뿌리는데 기프트 카드까지 사용하면 진짜 저렴하게 먹을 수 있겠어요. 사우스웨스트 기카도 할인 중이네요. 20불 할인 중이었어요. 미국은 겨울에 자동차 타고 이런 라이트 있는데 많이 가더라고요. 그 티켓도 판매 중이었는데 위에 화면에 어떤 곳인지 이렇게 보여줘서 참 좋았어요. 요 립밤 너무 귀여워서 전부터 여자아이들 선물하면 좋겠다 싶었어요. 지금 할인 중인데 주스 귀신이 샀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 카트에 담겨 있어가지고 놀랐어요. 요거 한번 써볼게요. 아니 정말 많이 들어있고 가격이 괜찮네요. 5가지 향이 2개씩 들어있어요. 뭘 써보지? 냄새를 쭉 맡아봤는데 향이 되게 세요. 그래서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좀 되게 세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발라볼게요. 뭐랄까 되게 크리미하다고 해야 될까요? 촉촉한 거는 좋은데 되게 좋지는 않은? 그냥 가격 대비 괜찮다. 그리고 10개인 줄 알았는데 9개네요. 요 망고 향이 1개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러 명이 사서 나눠야지 이거 언제 다 쓰죠? 저는 사실 기계치라서 평소에 기계 쪽이나 뭐 이런 워치 쪽은 안 봐요. 근데 뭔가 연말이라 이쪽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갤럭시 이 애플워치가 아니라 무슨 워치죠? 요것도 세일 중이고요. 그 바로 옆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모니터가 게임하는 모니터라는데 와 엄청 신기했어요. 그리고 삼성에서 나오는 패드 이런 것도 다 할인 많이씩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달에 구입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날 좀 둘러봤더니 제가 너무 기계치인 것도 있지만 요즘 모니터가 이런 게 많이 나오나 봐요. 이렇게 돼 있으면 훨씬 더 뭔가 잘 보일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스피커 할인 많이 하더라고요. 여기 브랜드 거를 할인을 특히나 많이 하고 있던데 요거 막 근데 워낙에 가격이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할인율이 높아요. 95불 할인, 130불 할인, 그리고 어떤 거는 200불까지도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소리 좀 들어보려고 했는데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소리를 들어볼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 브랜드에서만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떻게 다른지 좀 비교해보고 싶더라고요. 요거 작동되는 지점에 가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보세요.
이날따라 별표되어 있는 제품도 많았어요. 요런 가위도 이제 들어가나 보네요. 3개에 9.99 괜찮네요. 그리고 요거 좀 특이하더라고요. 스프레이를 이런 뭐 화면이나 핸드폰 액정에다가 뿌린 다음에 닦는 클리너인데요. 요거 참 괜찮네요. 요것도 곧 들어가나 봐요. 남성용 올인원 트리머 할인하네요. 요것도 1년에 몇 번은 할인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할인 중이니까 남성분들 중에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세요. 1월 5일까지 할인하고요. 15불 할인 중이네요. 샤크 거 hand vacuum 되게 탐났었거든요. 근데 요게 좀 가격대가 나가가지고 저는 요거보다 저렴한 거를 구입했어요. 근데 이거 지금 할인하고 있네요. 뭐 할인을 해도 엄청 싸진 않아요. 그래도 이왕 사실 분들은 할인할 때 구입하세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 오면은 향초 사지도 않으면서 향을 항상 맡아요. 근데 이거 엄청 무겁고 큰 게 있더라고요. 화면에서는 작은데 실제로 굉장히 커요. 근데 이거 냄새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향은 두 가지였고요. 24.99예요. 근데 이거 정말 무겁고 심지가 4개나 달려있어서 이렇게 태우는 게 괜찮나 좀 궁금하더라고요. 너무 활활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밖에도 우리가 평소에 오며 가며 봤던 제품들 골고루 세일하고 있어요. 닌자요 에어프라이어 두 군데 열 수 있는 거 요것도 할인 중이고요. 전에 요거 푸드 워머 요것도 봤었는데 이거 10불 할인 중이더라고요. 왜 그 가격에는 안 살 것 같은데 할인하면 괜히 사고 싶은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많은 편이었어요. 요 와플 기계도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진짜 잘 구워진대요. 저도 와플 기계만 없었다면 망설일 이유가 없는 가격이더라고요. 요렇게 알찬 구성이 9.99. 그리고 이것도 몇 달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제품인데 아니 이게 제가 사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들어서 안 샀거든요. 근데 들어가려고 하는데 6.97이더라고요. 이건 거의 50% 할인이라서 그냥 샀어요. 거의 이케아 가격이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미카사 요 그릇도 20불 할인 중인데 저도 마음 같아서는 요거 한 세트 사가지고 집에 있는 그릇을 싹 갈고 싶은데요. 좀 그런 상황이 안 돼가지고 구경만 했어요. 들어봤는데 그렇게 무겁지 않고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 벤트고에서 새로운 샐러드 용기가 나왔어요. 팩에 24.99라서 가격도 좋더라고요. 되게 괜찮아요. 여기 소스도 딱 넣을 수 있고 이중이고. 근데 문제는 밑에가 유리다 보니까 되게 무거워서 요거는 갖고 다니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요즘에 플라스틱을 좀 멀리하는 추세니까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베가스 땅에서는 식물이 잘 안 자라서 그런지 요런 걸 판매 중인데 이거 참 괜찮아 보였어요. 어린이들도 gardening 하고 싶을 때 요런 데다가 열매 같은 거 좀 심으면 참 좋겠네요. 연말이라서 고기 코너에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막 하나하나 찍지는 못했는데 이날 좀 특이한 거는 이렇게 덩어리째 오븐에 바로 넣으면은 구울 수 있는 소고기가 있었어요. 파운드당 15.59인데 좋은 점은 사이즈별로 있기 때문에 모이는 인원수에 맞게 구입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 들더라고요. 양념 안 된 고기도 덩어리째 사이즈별로 패킹돼서 판매하고 있었어요. 요런 뼈 들어있는 것도 많이 보이네요. 요거 원래는 되게 조금씩 파는데 이날따라 큰 덩어리로 파니까 좀 사가지고 먹어볼까 싶더라고요.
큰 덩어리 고기 단면을 한번 봤는데 요거는 좀 구워 먹기에는 뻑뻑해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여기에 아무튼 종류 많으니까 고기 잘 고르셔가지고 연말 바베큐 파티를 계획 중이신 분들은 가족들, 지인들하고 재밌게 보내보세요. 저는 바베큐 파티 안 해요. 바베큐 파티 대신 꼬리라도 사가지고 가서 좀 해먹을까 했는데요. 요것도 좀 귀찮고 해가지고 구입하진 않았는데 꼬리 상태가 참 좋더라고요. 가격은 파운드당 8.99 정도라서 이 한 덩어리가 36불, 뭐 30불대였어요. 근데 저는 바베큐 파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와규가 상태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좀 발목을 잡더라고요. 바베큐 파티까지는 아니지만 요거 좀 사가지고 가서 잘라서 구워 먹자 해가지고 예상에 없던 고기도 한 팩 구입했는데요. 요거 너무 정말 때깔이 좋더라고요. 기대됐어요. 저는 주로 코스트코에 문 닫기 직전에 가기 때문에 고기가 이렇게 꽉꽉 채워져 있는 적이 많진 않거든요. 이날따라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은대구 저번에 왔는데 없었어요. 하필 오늘 좀 있더라고요. 요것도 하나 쟁여가려고요. 얼마 전에 대구조림 해먹었는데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바게트 할인하는 건 처음 보는데요. 1불 할인하더라고요. 4.99인데 할인해서 3.99. 치즈를 좀 봤어요. 연말이면 또 와인하고 치즈잖아요. 근데 요 치즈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껍데기가 보라색인 거 요거 맛있더라고요. 코스트코 건 모르겠는데 다른 마트에서 파는 것들은 다 비슷비슷한 게 맛있었어요. 이즈니 버터 요거 저는 항상 인터넷으로만 보고 궁금했는데 요거 실물 처음 봐요. 여기 구석에 있었네요. 트러플 치즈인데 모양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요런 거 연말에 좀 이렇게 잘라가지고 먹으면은 고급스럽고 좋을 것 같아요. 못 보던 게 또 있더라고요. 그 대추에다가 베이컨 말아가지고 치즈 들어있는 건데 하필 고트 치즈가 들어있더라고요. 요거는 처음 보는데 곧 없어진다고 해요. 치킨 피카라 요것도 지금 할인하네요. 0.70이나 할인해가지고 9.99. 이 고기가 grass-fed라서 성분도 좋고 맛도 괜찮다고 들었어요. 항상 먹어봐야지 하고 못 먹었는데 5불이나 할인 중이에요. 1월 12일까지 할인 중이니까 저도 끝나기 전에 요거 꼭 먹어봐야겠어요. 예전에 이 마카롱을 겁도 없이 혼자 사가지고 진짜 거의 먹었어요. 이걸 먹고 나서 정말 한동안 이걸 사 먹지 않았는데 4불 할인하네요. 근데 이거 맛이 되게 괜찮고 무난해서 연말에 손님들하고 같이 나눠 먹고 한 번에 끝내기에 굉장히 좋아요. 그 밖에도 디저트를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이렇게 컵 같은데 예쁘게 담겨져 있는 것들 많더라고요. 요런 무스 케이크 같은 것도 있지만 냉동실 코너에 가면 젤라또 마카롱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거는 곧 없어진다고 하네요. 못 보던 제품이 또 보이는데 요거 표지에 어떤 스타일인가 읽어보는데 군침이 나더라고요. 맛있는 거는 다 합쳐놨어요. 헤이즐넛, 초코 필링, 뭐 젤라또 6개 들어있고 11.49예요. 그리고 되게 뻔해 보이지만 무난할 것 같은 요런 초코 크루아상 새로 나왔는데요. 12개 들어있고 14.99래요. 요것도 처음 보는데 곧 들어간다고 해요. 포르투갈 에그타르트 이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한참 한국에서 요거 유행일 때 진짜 좋아했었는데 고민하고 안 샀어요. 왜냐면 바로 옆에 요거를 주스 귀신이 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두 개 다 사면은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양보했어요. 집에 가서 바로 먹어볼게요. 아까 bake 코너에서 바게트가 세일 중이었는데 그거는 살까 하다가 안 샀어요. 근데 요거는 냉동실에 당장 안 먹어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사려고요. 3불 할인 중이고요. 5개씩 2팩 들어있어요. 지미딘 여기에 소세지가 세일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근데 요거를 겁없이 샀는데 사이즈도 너무 크고 이게 좀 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추천하는 아이템은 아니에요. 그리고 못 보던 이런 소스가 있는데 뭔가 패키지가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했는데 뭔지는 모른 채 집에 왔어요. 막 옆에 중국 아주머니들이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집에 와서 검색해봤더니 이거 막 볶음면 같은 데 넣으면 해산물 맛이 나면서 감칠맛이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볶음면이나 이렇게 뭐 볶아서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구입해보세요. 멀리서 보고 당면인 줄 알았는데 당면은 아니고요. 약간 그 아시아 누들 같은 데 쓰는 그런 면인 것 같더라고요. 요걸로 잡채를 만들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처음 보는 제품이었어요. 냉동 코너에 못 보던 제품이 또 보였는데 연어가 들어간 베이글 샌드위치래요. 4개가 개별 포장되어 있고요. 크림치즈가 같이 발려져 있다고 하니까 연어 샌드위치 좋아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코스트코에 방문할 때마다 매번 한국 제품들이 하나씩 늘어나는데요. 오늘은 요거를 발견했어요. 제가 지난번에 못 본 건지 요거 궁금해서 하나 구입했어요. 8팩 들어있다고 하고요. 10.99면 가격도 진짜 좋네요. 겨울에 걸맞는 한국 티가 또 있더라고요. 유자 생강차. 요거 맛있을 것 같아요. 순간 요거 보는데 너무 반갑더라고요. 한국 제품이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크림치즈랑 페타치즈가 그 파프리카 같은 거 안에 들어있는 요 절인 거 판매 중이더라고요. 맛있어 보였어요. 요런 건 또 와인 파티 할 때 하나씩 같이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Pepper Jack 치즈 크리스피 요거 할인 중이라서 어떨까 궁금하긴 했는데 카트에 담겨져 있더라고요. 바로 먹어보려고 까봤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조그맣더라고요. 한 입 사이즈였어요. 근데 뭐 성분표를 봤더니 생각보다 뭐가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근데 이거 맛이 괜찮더라고요. 짭짤한데 약간 매콤해가지고 안주로 좋을 것 같고 별로 느끼하지가 않아요. 다른 거는 약간 먹다 보면 조금 느끼한 느낌인데 얘는 고추 맛이 나서 그런지 괜찮고요. 와인 안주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어 보이는 바닐라 페이스트가 있는데 되게 고농축처럼 보인다 했어요. 100% 마다가스카 거네요. 요거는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한데 베이킹뿐만 아니라 뭐 스무디나 아이스크림 위에도 뿌려 먹어도 된다고 하고요. 요거트, 케이크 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19.99인데 곧 들어간다고 하네요. 여기 거 전에 시나몬 추로 맛 되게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애플 맛이 나왔는데 왠지 이게 좀 더 달아 보이긴 했어요. 근데 여기 거 저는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7.79 곧 들어간대요. 고구마 말랭이 너무 반갑더라고요. 요것도 너무 사고 싶은 겨울 간식인데요. 요즘 군것질을 너무 많이 해서 요거는 참았어요. 요것도 곧 들어간다고 하네요. 대부분 곧 들어가는 간식이 많은 느낌이었어요. 퀴노아 하나 사려고요. 이거 한 봉지 사면 진짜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하고 몸에도 좋아요. 가격도 저렴한데 양이 진짜 많아요.
요즘 코스트코 와도 화장품이나 약은 잘 제가 찍진 않는데 오랜만에 화장품 쪽 좀 둘러봤어요. 한국 제품이 딱 있더라고요. 요거 한국에서 저도 써봤는데 이런 화장품 있잖아요. 좋다고 해서 썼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리고 요 달팽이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지금 세일인데 얼마 안 있다가 끝나니까 서두르세요. 지나가다 봤는데 이거 치실인 것 같은데 못 본 사이에 치실이 되게 좋아졌네요. 아기들 칫솔 세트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요것도 지금 할인 중이에요. 캐릭터별로 5개나 들어있고요. 그 칫솔 캡도 들어있는데 캡이 되게 귀엽네요. 오늘 분명히 할인템만 뭔지 보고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카트 가득히 쇼핑해서 갑니다. 이게 너무 전부터 궁금했는데 주스 귀신이 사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구입했어요. 세 가지 맛이 총 72개가 들어있대요. 사이즈가 얼마나 작길래 요 작은 데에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한번 까볼게요. 저는 이거 말고 에그타르트가 더 궁금하긴 했는데 주스 귀신은 이게 더 궁금하다고. 이렇게 하나, 둘, Oops, 세 개. 세 개가 들어있네요. 전자레인지에 해도 되고 오븐에 해도 되고 에어프라이어에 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해도 된다고 해서 너무 땡땡 얼려 있기도 하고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보려고요. 돌렸는데 이게 뭔가 축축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주스 귀신이 조금 바삭하게 먹고 싶다고 해서 요거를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조금 넣으려고요. 좀 귀찮아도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좀 돌리니까 훨씬 더 맛있는 비주얼로 변하더라고요. 냄새가 되게 좋아요. 한번 먹어봤는데 이게 막 되게 대단한 맛이 아니라 그냥 되게 무난한 맛이에요. 그래서 조금 ranch 소스를 찍어 먹어봤는데 찍어 먹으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한 번쯤은 사 먹을만 해요. 근데 뭐랄까 72개를 다 먹고 나면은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말 코스트코 쇼핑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모두 즐거운 연말 되세요.